Cause I don't wanna wait no. No, I don't wanna wait no. Cause I don't wanna wait no more.
네, 안녕하세요. 수제버거 푸드트럭 폰버거 임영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저희가 이제 푸드트럭에서 판매하다 보니까 이제 메뉴가 한정돼 있는데 메, 햄버거 두 종류, 그 다음에 감자튀김 하나 있고 그릴 슈림프 버거, 치즈 스테이크 버거, 그리고 감자튀김이 있는데 저희가 빵을 이제 다른 수제버거 브랜드랑 다르게 이제 브리오시 번이라고 해서 버터가 많이 들어간 빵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고기는 미국산 원 플러스 에이 등급 고기를 고집해서 사용하고 있고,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가 직접 고기를 이제 큰 덩어리를 사서 직접 손질을 하고 두 번 정도 갈아서 이제 직접 이렇게 패티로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이제 냉동 패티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사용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맛이 훨씬 있을 수밖에 없겠죠. 네. <laughs> 다 자신 있긴 하지만 굳이 하나 뽑자면은 이제 치즈 스테이크 버거를 이제 뽑고 싶네요. 네. 이제 제가 그 메뉴는 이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메뉴, 당당하게 할 수 있는 메뉴 중 하나가 아닐까. 어, 저는 제 생각에는 이제 아무래도 팬클럽 분들이 이제 보통 도시락이라든지 음료를 많이 요청을 하시는데 이제 가끔씩은 이제 특이한 메뉴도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- 인증된 맛이 돼, 돼 있는 수제버거를 이제 특이한 이제 케이스로 한 번씩 이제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